네, 제가 어렸을 때 수련회 때나 아니면 교회 부흥회에서 부흥 강사님들이 오시면 꼭 들었던 멘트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이 멘트를 때마다 하셨는데, 특히 두꺼운 목소리나 아니면 탁한 목소리로 마이크를 아주 가까이 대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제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laughs> 네, 믿습니까? 라고 하지 않으시고 믿습니까? 라고 하시죠. 네, 많이 들어보셨죠? 이 물음에 아멘 소리를 작게 하면 뭐라고 하시죠? 네, 다시 하자고. 그리고 설교 길어질 거라고. 자기는 설교 5시간도 해봤다고 협박하시죠. 그러면서 큰 아멘 소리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물으십니다. 부흥사님의 반복되는 그 물음에 교회에 오랫동안 다니신 연륜 있으신 분들은 아멘을 아주 적재적소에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닌 분들도 계시죠. 저처럼 옆 사람이 크게 아멘 하니까 나도 아멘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살짝 박자 안 맞게 아멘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또 어떤 분은 피곤하셔서 졸다가 옆 사람의 아멘 소리에 놀라서 <laughs> 메아리가 울리는 것처럼 아멘, 아멘 하시는 분도 <laughs> 있으셨고, 또 계속 반복해서 아멘 아멘 계속 하다 보니까 아멘을 해야 할 부분이 아닌 데서 아멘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예를 들면 김재희 목사님이 공부를 좀 못했었습니다 하는데 크게 아멘 소리가 들리는 거죠. 물론 제가 공부를 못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크게 확신 가지고 아멘 하시면 좀 삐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런 여러 아멘 때문에 한바탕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추억이 있으신 줄 압니다. 과거 부흥회 때 아멘을 외쳤을 때를 생각해보면 참 순수하던 믿음에 열정을 다했던 우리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흥사님이 말씀하셨던 질문, 믿습니까? 라고 묻는 질문은 원래 무엇을 물어보는 질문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아멘 소리를 더 크게 만들려고 반응을 크게 하려는 그것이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께로 달려나온 사람들에게 내가 믿느냐? 라고 질문하셨던 그 질문처럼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사랑을 믿고 있는지, 그분의 선하심을, 그분의 은혜를 믿고 있는지를 묻는 질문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서 저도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네, 사랑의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또 그 사랑이 여전히 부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오늘 우리가 아멘이라고 지금 고백하게 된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 것인지, 또 믿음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를, 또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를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한 번 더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제 질문을 들으시고 머릿속에서 처음 버뜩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살짝 빨랐습니다. <laughs> 제가 드릴 질문은 여기 화면에 뜬 이 질문입니다. 믿음이 뭐죠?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여러분 마음속에 이 물음을 들으시니까 떠오르는 대답이 무엇입니까? 저는 믿음이 무언가를 혼자 생각해 봤을 때 처음에 딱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믿는 게 믿는 거죠, 뭐. 생각보다 제가 수준이 많이 낮죠? 제가 믿음이 뭔가 하는 질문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물어봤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친구의 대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네, 다음이요, 목사님. <laughs> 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요. 예, 저보다 낫죠? 믿음이 믿는 거죠, 뭐. 이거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요. 예, 믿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 예, 정말 멋진 대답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오늘 설교를 안 해도 될 것 같은 아주 훌륭한 대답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것, 믿음, 그 믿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 그 믿음을 가지게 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서 먼저 등장하는 사람은 10명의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은 다른 말로 한센병, 또 문둥병이라고 불립니다. 이 나병은 예수님 계시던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무시무시한 저주로 여겨졌던 병이었습니다. 우선 이 나병에 걸리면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몸이 썩어져 가는데 통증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순간 보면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썩어서 문드러져 있고, 발가락이 썩고, 또 눈이 썩어서 나도 모르게 눈이 빠져 있거나 썩어서 실명되는 상황이 되는 병입니다.
지금은 치료약이 있지만 당시에는 치료약이 없었으니 이 나병에 걸린 환자들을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나병 환자들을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사람들은 나병 환자를 성 밖으로 내쫓아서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했고 또 성 밖에서만 따로 살게 했습니다. 그런 그때 당시 이 무시무시했던 나병에 걸린 10명의 사람들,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저주받았다 여겨졌던 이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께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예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거룩하신 분이니까 저주받은 자들과 함께 할 수 없다면서 그들의 간절한 요청을 듣지 않고 돌아서셨겠습니까? 역시 그러실 리 없으십니다. 역시 우리 예수님은 어느 누구도 차별 없이 끌어안으시는 우리 사랑의 예수님은 자격 없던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그들의 간절한 호소를 거절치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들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조금 이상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병에 걸린 사람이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몸을 보여주는 것은 병에 걸린 것이 다 나았을 때 해야 하는 일입니다. 자신의 병이 다 나은 걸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면 제사장이 아, 이 사람 다 나았네. 여러분, 이 사람은 이제 저주에서 풀린 사람, 건강한 사람입니다 하고 사람들에게 선언해주고 이 사람이 다시 건강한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건강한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는 것이었죠. 그때부터 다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 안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지금 아직 나병에 걸려 있는 이 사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 모습 그대로 제사장에게 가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제대로라면 순서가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제사장에게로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나병을 치료받고 나서 그 후에 제사장한테 가는 것이 맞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우물에 가서 몇 번을 씻어보라고 말씀을 해주시던지, 아니면 침을 흙에 이겨 발라서 고쳐주시던지, 아니면 손을 뻗어서라도 병든 곳에 손을 대시면서 나병아 나을지어다 말씀해 주시면서 고쳐주시던지, 이렇게 뭔가 나병부터 치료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어떤 치료가 아니라 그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한마디 하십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입장이라면 어떠셨겠습니까? 아니, 치료는 안 해주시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하고 생각이 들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이상한 말씀을 들은 나병 환자 10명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10명의 나병 환자 모두 예수님의 그 한마디, 제사장에게로 가라는 그 말 그대로 제사장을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혹시 왜 치료는 안 해주시고 그냥 가라고 하시는 거지? 하고 의문이 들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10사람 모두 예수님의 한마디 그대로 곧 제사장에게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러자 결국 이 나병 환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사장에게로 발걸음을 옮겼던 10명의 나병 환자 모두 나병이 깨끗하게 낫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나병 환자 10명은 어떻게 예수님이 하신 이상한 한마디를 따라서 행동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들 모두 예수님의 그 이상한 한마디 말씀대로 하면 나병이 나을 것이라고 확실히 믿는 마음, 다시 말해 확신의 믿음이 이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곧 제사장을 향해서 걸어갔고 결국 그 확신한 믿음대로 나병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서 믿음이 무엇일까라는 그 질문에 첫 번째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말 안에 담긴 첫 번째 뜻은 바로 확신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확신. 확신입니다. 확실히 믿는 마음, 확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여러분 확실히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자신의 생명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와 성령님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 중에서도 확신으로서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10명의 나병 환자가 확신의 믿음으로 걸어서 나병에서 자유케 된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주님을 믿는 확신의 믿음 때문에 마음속에 또 삶 속에 있는 나병과 같이 무섭고 아픈 두려운 문제들이 깨끗하게 치료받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한 걸음 더 걸어보길 원합니다. 확신으로서의 믿음을 한번 넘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치료받고 나서의 모습이 나옵니다. 제사장에게로 가다가 나병을 치료받은 사람들 모두 너무 신나하며 떠나갔는데 그 중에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 나옵니다. 그 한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인에게 한마디를 하시는데 이번에 하신 말씀도 아까 하신 말씀처럼 좀 이상합니다. 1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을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뭐가 구원하였다고 하십니까? 내 믿음이. 여러분 아까 봤듯이 분명 치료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모두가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확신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확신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 말씀 그대로 따랐고 치료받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께 돌아와서 당신 발 앞에 엎드린 이 사마리아인에게 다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왜 예수님은 예수님 앞으로 돌아온 단 한 사람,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혹시 예수님께로 나오지 않은 9명의 나병 환자들에게는 다시 나병이 생기게 하신 것일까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 그 결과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몰라도 예수님이 사마리아인에게 하신 이 말씀은 그곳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만 선택받은 자신의 민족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 그 중에서도 특히 사마리아인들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랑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나라 사마리아 사람이었던 이 사람에게 더군다나 나병과 같은 당시 정말 무시무시한 저주의 병을 가지고 있었으니 더더욱 자격이 없다 느껴졌던 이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면서 구원을 선언해 주시다니, 그 자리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이 자격 없던 사마리아인을 향한 예수님의 깜짝 놀랄 구원의 선포는 옛날 이야기 속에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선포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자격 없는 이방인, 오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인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까지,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에게까지 적용되는 진짜 깜짝 놀랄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로 우리를 향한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자격이 없다고 여겨졌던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에게 구원을 선언해 주심으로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주님 앞에 나온 자격 없던 이방인 우리들에게도 구원이 분명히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속에서만 또 성경 속에서만 머무는 구원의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날 바로 우리들에게까지 적용되어지는 구원의 메시지, 그 기쁨을 시간 다시 한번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의 이름을 앞에 넣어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들에게 선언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같이 다시 한번 선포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기 이름을 앞에다 넣어서 이렇게 읽는 것입니다. 이 가로 안에 자기 이름을 넣는 것입니다. 제 이름을 넣는다면 재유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누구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선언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한번 같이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네, 한 번 더 크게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서 다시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서 감사로 엎드린 사마리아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두 번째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10명의 나병 환자에서 찾을 수 있었던 첫 번째 믿음의 뜻이 확신이었다면, 그 중에서 예수님께로 돌아와 엎드린 이 유일한 한 사람, 이 사마리아인에게서 찾을 수 있는 두 번째 믿음의 의미는 바로 신뢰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신뢰. 확신이 확실히 믿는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앞에 보았던 확신은 굳게 믿는 것이라면 신뢰는 굳게 믿는 것을 의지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확신은 믿어요 입니다. 신뢰는 믿어요, 그래서 따라갑니다 입니다. 확신이 믿어요 라고 말하고 머리로 동의하는 일이라면, 신뢰는 믿어요 라고 말하고 머리로 동의하는 일에서 멈추지 않고 믿기 때문에 믿는 그분을 따라 걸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 10사람 중 이 사마리아인 단 한 사람만이 두 번째 믿음, 굳게 믿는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 치료를 붙드는 게 아니라 치료하시는 그분을 붙드는 사람, 즉 신뢰로서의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분명 나머지 9명의 고침받은 사람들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믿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면 나병이 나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던 믿음, 확실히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는 믿음, 즉 확신으로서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중 단 한 사람, 사마리아인은 확신의 믿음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분을 굳게 믿는 것에서 굳게 믿는 그분을 의지하는 자리까지, 즉 신뢰로서의 믿음까지 나아간 것입니다. 바로 그 한 사람, 신뢰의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린 사마리아 사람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9명의 나병 환자처럼 나 예수님 확실히 믿어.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는 예수님을 떠나서 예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과거에 옛날에 치료받은 기쁨에 머물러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 나온 단 한 사람, 사마리아인처럼 나 예수님 확실히 믿어 라고 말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옛날에 한번 치료받은 기쁨으로 멈춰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과거에 한 번의 기쁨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로운 기쁨을 오늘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한 번 치료받고서는 혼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치료하시는 분, 구원해 주시는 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 그 예수님의 손을 꽉 잡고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옛날에 치료받은 기쁨의 장소에서 멈춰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치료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구원의 길 위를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이전에도 기쁨을 누렸고 지금도 기쁨을 누리고 이후로도 그 기쁨을 누리며 또한 나누며 살게 될 복된 사람입니다. 마커스 보고라는 목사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살아내어야 할 삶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인의 삶이란 우리의 마음으로 어떤 것을 믿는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어떤 길을 따라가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 마음으로 동의하는 것, 확실히 믿는 것, 그래서 저 예수님 믿어요 하고 말하는 것에서 끝난다면 그 믿음은 우리 생활 속에서 정작 아무 영향을 끼칠 수가 없습니다. 저 예수님 믿어요 라는 말에서 멈추지 않고 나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나 예수님을 믿어서 어떻게 하느냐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는 영향력이자 참된 의미로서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이여, 행동이 뒤따르지 않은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싶습니까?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행동이 없는 믿음도 죽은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지교회 여러분, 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나 예수님 믿어 라고 말하고는 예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 예수님 믿어 라고 말하면서 그분과 함께 사는 사람입니다. 머리로서의 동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여정으로서의 믿음을 살아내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신뢰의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17절, 18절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묻는 질문으로 생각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주님이 이렇게 물으시고 그분의 손을 잡고 사는 자리, 그분과 함께 있으니 바로 여기가 우리의 낙원입니다라고 노래하며 사는 자리, 곧 확신을 넘어서 신뢰의 믿음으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오늘 주님의 초청에 여러분 응답하시겠습니까? 신뢰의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님은 주님 앞에 엎드렸던 유일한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에게 선언해 주셨던 그 구원의 선포를 오늘 주님 앞에 다시 엎드린 우리들에게도 큰 소리로 선언해 주실 것입니다. 그 선언도 우리 함께 주님께서 나에게 선언해 주신 메시지를 듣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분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확신하는 그분을 의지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손을 잡고 매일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신뢰의 믿음으로 살아내어서 세상 끝날까지 멈추지 않는 기쁨을 누리면서 그 기쁨을 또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사는 우리 성지교회 모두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